네, 지금 이거 이 모델 사사공 에스인데 이 모델에 있는 내용을 이제 다른 데로 복사, 옮기는 걸 해보는 겁니다. 신형들은 이런 코드가 필요 없는데, 예, 이 구형이라서 이 코드를 사용하게 돼 있는데요. 예, 다시 말하면 이 그 호출기 예, 수신기에 들어있는 내용을 일로 옮기는 겁니다. 여기 걸 이쪽으로, 뭐 반대로 할 수도 있어요. 만약 들어있다면. 자, 이번엔 여기서 있는 걸 여기로. 그래서 얘를 누르면 역시 function을 누릅니다. 길게.
기능을 선택하세요. 호출벨 등록.
예. 여기서 아까 했던 이 지우는 방식처럼 다시 이 function 다시 눌러줘요.
테스트 모드.
자, 여기서 이제 찾아 들어갑니다. 음.
그룹 번호 설정. 시스템 초기화. 데이터 복사.
자, 여기 이포에서 데이터 복사가 나왔죠. 그러면 이제 이쪽에 있는 걸 얘를 다시 오케이. 어, 한국말로 하면 보통 기계에서 확인으로 되어 있어. 확인을 누릅니다.
케이블 연결 후 확인키를 누르세요.
자, 이미 연결은 제가 해놨죠. 예, 그래서 다시 이제 오케이를 누릅니다. 그러면 쭉쭉 넘어가요. 그죠?
씨스콜과 함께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씨스콜과 함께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예, 그랬을 때 이렇게 되면 이제 이쪽에 있는 그 저장된 호출기 번호들이 일로 싹 넘어온 겁니다. 그러니까 예, 요게 이제 끝난 거예요. 그래서 이, 이거는 어떨 때 쓰냐면, 어, 어느 병실을 새로 오픈한다든지 할 때, 예, 수신기를 여러 대 달아야 되는데 그 여러 대를 뭐, 응? 백 몇 개 되는, 예, 호출기 번호를 다 입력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하나만 딱 입력을 해놓고 얘를 이렇게 옮겨주는 그럴 때, 그래서 예, 이건 두 번째 거, 세 번째 거, 네 번째 거, 여섯 개까지 뭐 차, 마음대로 계속 복사를 해서 쓸 수 있습니다. 예, 마치겠습니다.